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영풍 티비입니다. 한동훈 국민의힘 당대표, 지금 어, 불특정 어떤 분이, 어떤 분이 아니죠. 어떤 사람이죠. 이 신변 위협을 가하겠다고 아마 온라인상에 글을 쓴 모양입니다. 그래서 경찰이 이 자를 지금 추적하고 있습니다. 어, 언론 보도를 보면은 한동훈을 신변을 위협하겠다, 이런 내용의 온라인 게시글이 올라와서 경찰이 지금 이 자를 추적하고 있는데, 서울 마포경찰서입니다. 어젯밤이군요. 어젯밤 아홉 시 한 십오 분쯤에 온라인 커뮤니티 디씨 인사이드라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 젊은 층이 많이 보는 어떤 온라인 게시판인데요. 여기에 한동훈에게 물리적 폭력을 행사하겠다, 이런 내용의 게시글이 어, 올라와 있다. 신고가 접수되어서 지금 경찰이 수사에 착수했다고 해요. 이 해당 게시글을 작성자를 이제, 어, 특정해서 잡아내는 거죠. 디씨 인사이드에 대해서 압수수색 영장을 경찰이 이제 신청을 했는데, 이건 뭐 금방 잡아냅니다. 대한민국 경찰 잘 잡습니다. 이 금방 잡아내요. 지금 해당 글, 해당 게시글은 현재 삭제되어 있는데 삭제되어도 찾습니다. 지금 경찰이 그래서 한동훈 당대표 자택이 있는 관할 경찰서인 수서경찰서, 서울 수서경찰서, 그리고 영등포에 있는 그 국민의힘 당사를 관할하는 영등포경찰서에도 지금 공조를 요청했다고 합니다. 지금 한동훈 당대표가 부산 금정구청장 선거 때문에 부산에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부산에 있는 그, 어, 경찰에도 경호 인력을 배치한다고 합니다. 이거 잡는 건 아주 쉽습니다. 왜냐하면 그 글을 쓴 그 아이피를 추적하면 그게 뭐 피씨방이든 뭐 가정집이든 또는 뭐 사무실이든 그 아이피 주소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그 아이피 주소를 특정해서 뭐 비슷한 사람이 동시간대에 왔다 갔다 한 씨씨티비 기록이 있겠죠. 그럼 그 씨씨티비를 쭉 따라가면 그 사람이 특정이 되죠. 그러면 대한민국 경찰은 금방 잡아냅니다. 어, 특히 이 사람이 물리적인 폭력을 행사하겠다. 이 물리적인 폭력을 행사하면 이거는 극우 아니면 극좌입니다, 여러분. 어, 절대 물리적인 폭력을 행사한다는 둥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면 그는 극우나 극좌가 되는 겁니다. 자신의 정치적인 어떤 주장을 정당하게 할 수 있죠. 논리적으로, 합리적으로, 타당하게 설명을 해야지, 내가 물리적으로 뭐 어떻게 하겠다, 뭐, 뭐 예를 들자면 뭐 저격을 하겠다, 뭐 폭력을 행사하겠다, 이거는 극우나 극좌로 가는 길입니다. 그렇게 해서는 안 되죠. 어, 대한민국 경찰이 한동훈 당대표에게 어, 신변에 물리적인 뭐 위해를 가하겠다, 이 사람을 빨리 좀 잡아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런데 오늘 동아일보 사설에 이런 글이 있습니다.
한동훈 당대표가 도이치 김건희 여사 언급, 상식적이지만 이 년 삼 개월 동안은 왜? 이게 사설 제목입니다. 무슨 소리냐? 지금 한동훈 당대표가 김건희 여사의 어떤 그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 사건, 이 의혹 사건입니다. 뭐 주가 조작에 가담했는지 지금 증거 없죠, 지금. 그런데 어, 이 한동훈 대표가 이 이야기를 하기 며칠 전에 신지호 국민의힘 어, 부총장입니까? 전략부총장입니까? 그 신지호라는 사람이 뭐라고 했냐면은 검찰이 김건희 여사를 좀 기소를 해주면 당에 굉장히 부담이 적겠다, 이런 뉘앙스의 이야기를 했거든요. 저는 이게 굉장히 비겁한 발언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 한 명만 그냥 잡아넣으면은 국민의힘 당이 힘을 확 받습니까? 굉장히 비겁한 말이에요. 소위 말해서 신지호, 뭐 한동훈 다 남자들이잖아요. 제가 뭐 어떤 그, 어, 남성 혐오, 여성 혐오 이런 차원이 아니고 이 국민의힘에 정치한다는 남자들이 김건희 여사를 좌파들이 지금 집요하게 공격하잖아요. 뭐 줄리 사태 때부터 별로 증거도 없이 또 팩트도 없이. 그런데 지금 여론을 이렇게 만들어 가니까 그게 정권에 부담을 주고 국민의힘이라는 자유우파 정당 플랫폼에 부담을 주니까 하우 김건희 좀 검찰이 기소를 해주면 당의 부담이 확 줄겠다. 이게 굉장히 비겁한 발언이죠, 사실은. 그게 팩트가 맞는지 아니면 아닌 대로, 맞으면 맞는 대로 그런 어떤 정치적인 공세, 프로파간다, 선전선동에 대응할 생각은 하지 않고 김건희 여사만 드러내면 우리가 조금 좀 살만한데, 이런 식의 발언은 이건 굉장히 비겁한 발언입니다. 자, 그런데 이 사설도 그 이야기를 합니다. 이 동아일보 사설도 그 이야기를 합니다. 어, 김건희 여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과 관련해서 검찰이 국민이 납득할 만한 결과를 내놓아야 한다. 국민이 납득할 만한 결과, 즉 검찰이 여론 보고 수사하는 기관입니까? 검찰은 명백한 증거, 법리 해석 등을 통해서 피의자를 특정하고 기소하고 재판받게 해서 어, 그 재판에서 형이 확정되면 그 죄에 해당하는 벌을 받게 하고, 이런 게 검찰의 기능이잖아요. 검찰이 뭐 여론 살피면서 저 수사합니까? 그거는 사실 중국 문화 대혁명 시기에 저는 전체주의 국가에서나 하는 일이에요. 사실은 하는 방식이라고요. 전체주의 국가에서 공안이나 비밀경찰이 그런 일을 하잖아요. 여론 안 좋다 이러면 잡아들이고, 여론 좋다 하면 풀어주고. 대한민국은 그런 나라가 아닙니다, 지금. 그런데 본인이 한동훈 대표 본인이 지금 이런 소리를 합니다. 검찰이 국민이 납득할 만한 결과를 내놔야 한다. 이거 신지호 이야기하는 거 똑같은 거 아니에요? 자, 그런데 어, 여기서 뭐 친윤계에서는 이런 이야기 하죠. 여론재, 여론 재판 하는 거냐. 응? 지금 검찰 안팎에서는 검찰이 김건희 여사를 불기소할, 불기소 처분할 가능성이 높다는 전망이 나온다. 왜? 주가 조작 과정에서 어, 이 직접적인 증거를 확보하지 못했다는 이유에서다. 이게 동아일보 사설의 멘트입니다. 그러니까 동아일보 사설조차도 김건희 여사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에 직접적으로 관여해서 어, 직접적인 어떤 뭐 저 주역을 했다는 증거를 확보하지 못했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응? 자, 그런데 동아일보 사설은 하나 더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본인이 법무부 장관 하는 했던 이 년 삼 개월 동안 그럼 왜 이 도이치모터스 사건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하는 것처럼 검찰이 기소하는 것에 대해서 무관심했냐는 거예요. 한동훈 당시 법무부 장관이. 동아일보 사설은 이걸 지적합니다. 즉 현 정부에서 일 년 반 넘게 법무부 장관을 지낸 한 대표가 남의 일처럼 얘기하는 것은 이것도 문제라는 지적이 나온다. 한동훈 당대표는 이 년 삼 개월 전인 이천이십이 년 칠월 국회에서 김건희 여사의 기소 여부에 대해 곧 결론이 날 것이라고 했지만 그가 장관으로 재직했던 지난해 십이월까지 김건희 여사에 대한 처분은 물론 대면 조사조차 이루어지지 않았다. 법무부 장관이 개별 수사에 개입하지는 못해도 검찰을 지휘 감독할, 감독할 권한과 의무가 있는데 적어도 한동훈 당시 법무부 장관 재직 당시 검찰총장이 수사를 독려할 수 있도록 이 사건에 대한 총장의 수사 지휘권을 복원했어야 한다. 이게 동아일보 사설의 이야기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자, 그럼 여기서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한동훈 본인이 법무부 장관 때가 왜 이 사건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았을까요? 또 지금은 또 왜 적극적으로 나서려고 합니까? 왜 검찰이 기소해 주길 바라고 있죠? 이건 서로 다른 질문이지만 그 결론은 하나로 귀결된다고 저는 봐요. 왜? 이번에 지금 뭐 그 국민의힘의 그 총선 백서에도 나오는 이야기지만 뭐 지금 그것도 의혹 차원입니다. 지금 총선 백서가 안 나왔기 때문에 여론조사를 하면서 자기가 대통령 후보가 될 경우 어떻게 될까? 이걸 여론조사를 했다는 지금 의혹이 있잖아요. 즉 법무부 장관 때 김건희 여사 문제에 대해서 조심한 이유, 어? 검찰총장 이원석에게 이거 빨리 하세요라고 안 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온 거 아닙니까? 자, 그런데 이제 당대표가 되어서 검찰이 이걸 기소해야 된다 하는 이유가 뭐냐는 거예요. 그리고 여론조사 때 왜 그런 본인에 대한 저 여론조사를 해, 하려고 했을까? 결론은 하나입니다. 대통령 꿈이 있는 거죠.
한동훈 당대표는 대통령 되고 싶은 욕망이 있다고 보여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법무부 장관 때는 김건희 여사를 안 건드리다가 이제 당대표가 되니까 검찰 보고 김건희 여사 좀 잡아가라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하는 게 과연 온당한 겁니까? 대한민국 정치판이 아무리 엉망이 되고 난장판이 되어도 최소한의 정치적인 의리, 정치적인 도의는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묻고 싶어요. 한동훈 당대표는 본인의 오늘을 만들어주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윤석열 대통령에게 정치적인 의리, 정치적인 어떤 도의를 과연 잘 지키고 있나요? 그걸 한번 묻고 싶은 대목입니다. 지금까지 이영풍티비였습니다.